7세기 신라, 불국토를 꿈꾸던 시대, 암양군 불지촌에서 태어난 젊은 승려 원효는 가슴 속에 뜨거운 열망을 품고 있었다. 바로 당나라에 가서 최고의 불교 학문을 배우는 것이었다.
의상아, 우리가 진정한 부처의 가르침을 배우려면 당나라에 가야 해. 현장 법사님처럼 말이야.
원효의 절친한 친구이자 동료 승려인 의상도 같은 꿈을 꾸고 있었다. 두 사람은 밤낮으로 당나라 유학을 준비했다. 중국어를 익히고 여행 경로를 연구하고 유명한 법사들의 이름을 외웠다. 원효는 특히 열정적이었다. 어려서부터 남다른 지혜를 보였던 그는 기존의 불교 경전들을 읽으며 늘 의문을 품었다. 왜 같은 부처님의 가르침인데 종파마다 해석이 다를까? 분명 근본적인 진리가 있을 텐데. 그의 머릿속에는 이미 모든 불교 사상을 하나로 통합하려는 원대한 계획이 자리 잡고 있었다. 하지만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당나라의 고승들을 만나야 했다. 드디어 644년 원효 27세 때 의상과 함께 당나라로 향하는 첫 번째 여행을 떠났다. 두 사람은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했다.
드디어구나. 현장 법사님을 직접 뵐 수 있을 거야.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신라와 백제, 고구려가 복잡하게 얽힌 전쟁 상황에서 국경 통과는 쉽지 않았다. 요동 지역에서 두 승려는 고구려 순찰병들에게 붙잡혔다. 너희들은 어디서 온 승려들이냐? 신라 첩자가 아니냐? 저희는 그저 불법을 배우러 가는 구도자들입니다. 하지만 의심 많은 고구려 병사들은 두 사람을 감옥에 가뒀다. 며칠 동안 차가운 감옥에서 지내며 원효는 깊은 좌절감을 맛봤다.
이렇게 첫 시도가 실패하다니.
다행히 며칠 후 풀려났지만 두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신라로 돌아와야 했다. 첫 번째 당나라 유학의 꿈은 이렇게 무너졌다. 두 번째 도전, 661년의 운명적 여행. 17년이 흘렀다. 하지만 원효의 열망은 식지 않았다. 오히려 그동안 신라에서 더 깊은 사색과 연구를 거듭하며 더욱 간절해졌다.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해야 해. 나이도 이제 44세. 마지막 기회일지 모르니까. 661년 원효와 의상은 다시 한번 당나라를 향해 떠났다. 이번에는 더 신중하게 경로를 선택했다. 바닷길로 가기로 한 것이다. 하지만 이번에도 순탄하지 않았다. 날씨가 나빠져 배를 탈 수 없게 되자 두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육로로 가기로 했다. 험한 산길을 넘고 강을 건너며 며칠을 여행한 끝에 해가 저물어 갈 무렵 한 동굴을 발견했다.
오늘 밤은 여기서 쉬자. 내일 다시 길을 떠나고.
동굴은 생각보다 넓고 깊었다. 여행에 지친 두 사람은 간단히 저녁을 먹고 잠자리를 준비했다. 원효는 동굴 벽에 기대어 잠시 명상에 잠겼다.
부처님, 이번 여행이 성공하여 중생들을 귀한 진리를 깨달을 수 있게 해주소서.
깊은 밤이 되었다. 갑자기 원효는 목이 말라 잠에서 깼다. 여행의 피로와 동굴의 건조한 공기 때문이었다. 의상은 깊이 잠들어 있었다. 물을 좀 마셔야겠다. 동굴 입구 근처에서 물소리가 들렸다. 아마 작은 샘이 있는 모양이었다. 원효는 조심스럽게 일어나 어둠 속을 더듬거리며 물소리가 나는 곳으로 향했다. 손으로 더듬어 보니 움푹 패인 곳에 물이 고여 있었다. 그릇 같은 것도 놓여 있었다. 다행이다. 물그릇까지 있네. 원효는 그 그릇으로 물을 떠서 벌컥벌컥 마셨다. 차가운 물이 목구멍을 타고 내려가며 갈증이 해소되었다. 아, 시원하다. 이렇게 달콤한 물이 있다니. 그는 만족하며 다시 잠자리로 돌아가 깊이 잠들었다. 충격적인 아침의 발견. 다음 날 아침, 동굴로 스며든 햇살에 원효가 눈을 떴다. 의상도 거의 동시에 일어났다. 잘 잤니? 나는 밤중에 목이 말라서. 원효는 어젯밤 물을 마신 이야기를 하며 그 장소를 가리켰다. 그런데, 이게 뭐지? 두 사람이 동시에 비명을 질렀다. 원효가 어젯밤 물그릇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바로 해골이었다. 그것도 오래된 해골바가지였다. 그 안에는 썩은 물이 고여 있었고 벌레들이 우글거리고 있었다. 이런. 원효는 즉시 메스꺼움을 느끼며 토하기 시작했다. 어젯밤 그렇게 달콤하게 마셨던 물이 실은 해골바가지 속에 더러운 물이었다니. 어떻게 이런 곳에서 잠을 잘 수가 있었을까? 의상도 얼굴이 창백해졌다. 동굴을 다시 살펴보니 이곳은 동굴이 아니라 고대 무덤이었다. 곳곳에 뼈다귀들이 흩어져 있었고 썩은 냄새가 진동했다. 깨달음의 순간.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원효의 머릿속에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는 깨달음이 있었다. 잠깐, 잠깐. 그는 토하던 것을 멈추고 깊이 생각에 잠겼다. 어젯밤과 오늘 아침 똑같은 물인데 왜 이렇게 다르게 느껴지는 걸까? 어젯밤에는 그렇게 달콤하고 시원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더럽고 역겹다. 물은 그대로인데. 그 순간 원효의 마음속에서 큰 깨달음이 일어났다. 아, 그렇구나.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드는구나. 그는 흥분하여 의상을 붙잡았다. 의상아, 내가 깨달았다. 일체유심조 이치의 웨이신저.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만드는 것이야. 무슨 소리야? 갑자기. 들어봐. 이 물은 어젯밤에도 똑같고 지금도 똑같아. 하지만 내 마음이 어젯밤에는 맑은 물이라고 생각했고 지금은 더러운 물이라고 생각하니까 완전히 다르게 느끼는 거야. 원효의 눈이 번쩍였다. 정토와 예토, 부처와 중생, 깨끗함과 더러움, 이 모든 것이 마음이 만들어내는 분별이구나. 당나라 유학 포기의 결단. 원효는 해골바가지를 다시 들여다보았다. 이제 더 이상 역겹지 않았다. 오히려 고마운 마음이 들었다. 이 해골바가지가 나에게 가장 위대한 가르침을 준 것이구나. 그는 의상을 향해 말했다. 의상아, 미안하지만 나는 당나라에 가지 않겠다. 뭐라고? 갑자기 왜? 내가 찾으려던 진리가 바로 여기 있었어. 멀리 당나라까지 갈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원효는 차분하게 설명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멀리 있는 게 아니야. 바로 이 마음속에 있는 거야. 마음만 바르게 깨달으면 여기가 바로 정토이고 내가 바로 부처인 거지. 의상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하지만 그래도 당나라의 고승들을 만나서 더 깊이 배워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진리는 경전 속에만 있는 게 아니야. 바로 이 현실 속에, 이 경험 속에 살아 숨쉬고 있어. 의상과의 이별. 결국 두 친구는 헤어지기로 했다. 의상은 원래 계획대로 당나라로 향했고 원효는 신라로 돌아가기로 했다. 의상아, 너는 당나라에 가서 화엄학을 깊이 공부해. 나는 신라에서 내 길을 찾아보겠다. 정말 후회하지 않겠어? 전혀. 이 해골바가지가 나에게 준 깨달음은 어떤 명사의 강의보다도 값진 것이야. 두 사람은 포옹하며 작별했다. 의상은 당나라로 가서 훗날 화엄종의 대가가 되었고 원효는 신라로 돌아가 자신만의 독특한 길을 걷기 시작했다. 신라로 돌아온 원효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기존의 딱딱한 교학 불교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창의적인 사고를 하기 시작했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다. 그는 이 깨달음을 바탕으로 혁신적인 불교 철학을 구축하기 시작했다. 기존의 여러 종파들이 서로 다른 주장을 하는 것도 결국 마음의 분별 때문이라고 보았다. 유식종에서 말하는 오직 마음뿐도 옳고, 중관종에서 말하는 공도 옳다. 화엄종의 일심도 옳고, 정토종의 염불도 옳다. 모두가 같은 진리를 다른 방식으로 표현한 것일 뿐이야. 화쟁 사상의 기초, 해골바가지의 깨달음은 훗날 원효의 대표적인 사상인 화쟁 사상의 기초가 되었다. 화쟁은 다툼을 화해시킨다는 뜻으로 서로 대립하는 것처럼 보이는 모든 불교 사상들을 하나로 통합하려는 시도였다. 대립하는 것들은 마음이 만들어낸 분별일 뿐이다. 본래 진리는 하나다. 이러한 사고는 당시로서는 매우 혁신적이었다. 기존의 승려들이 각자의 종파를 고집하며 서로 논쟁할 때 원효는 모든 것을 포용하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 것이다. 해골바가지 사건 이후 원효는 단순히 이론적 연구에만 머무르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깨달음을 일상생활에서 실천하기 시작했다. 진리가 일상 속에 있다면 수행도 일상 속에서 해야 한다. 그는 산속 절에만 머무르지 않고 시장과 거리로 나가 평범한 사람들과 어울렸다. 기존의 엄숙한 불교와는 다른 친근하고 자유로운 모습을 보였다. 해골바가지 하나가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구나. 원효는 종종 그날 밤을 회상했다. 만약 그 무덤에서 하룻밤을 자지 않았다면, 만약 해골바가지의 물을 마시지 않았다면, 자신은 지금도 당나라 어딘가에서 남의 사상을 배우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진정한 스승은 멀리 있지 않다. 바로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다. 해골바가지는 원효에게 가장 위대한 스승이었다. 그 썩은 물 한 모금이 그의 인생을 180도 바꿔놓았고 한국 불교사의 길이 남을 사상가를 탄생시켰다. 원효의 해골바가지 깨달음은 단순한 개인적 체험을 넘어서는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진리란 특별한 곳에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일상적 경험 속에 드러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더 나아가 이 사건은 기존의 권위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직접적 경험을 통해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했다. 원효는 당나라의 유명한 스승들 대신 해골바가지를 스승으로 삼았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이었다. 마음이 부처다. 마음이 중생이다. 마음이 정토다. 마음이 지옥이다. 이것이 해골바가지가 원효에게 가르쳐준 궁극의 진리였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훗날 그의 모든 사상과 행동의 기초가 되어 한국 불교의 독창적이고 포용적인 사상의 전통을 만들어냈다. 원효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해골바가지의 깨달음은 그의 인생에 더욱 극적인 변화를 가져올 예정이었다. 그것은 바로 요석공주와의 만남, 그리고 파계를 통한 또 다른 깨달음의 시작이었다. 해골바가지 깨달음 이후 원효는 완전히 새로운 인물이 되었다. 기존의 엄격한 계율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행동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그의 변화를 이상하게 여겼다. 원효 스님이 요즘 이상해졌어. 예전처럼 수행에만 전념하지 않고 시장에도 나가고 술집에도 들른다던데. 승려가 그래도 되나? 하지만 원효는 개의치 않았다. 그에게는 더 큰 목표가 있었다. 진정한 보살이라면 중생들과 함께 해야 한다. 산속에서 혼자만 깨달으면 뭐하나? 원효는 무애행 무아이싱이라는 새로운 수행법을 실천하기 시작했다. 무애행이란 어떤 것에도 걸림이 없는 자유로운 행동을 뜻했다. 그는 높은 곳과 낮은 곳, 귀한 곳과 천한 곳을 가리지 않고 다녔다. 운명적 만남, 요석공주. 669년 어느 봄날, 원효는 경주 시내를 거닐고 있었다. 52세의 나이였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롭고 생기가 넘쳤다. 그날따라 경주 월성 근처를 지나가게 되었는데 우연히 한 여인과 마주쳤다. 그 여인은 바로 태종무열왕의 딸 요석공주였다. 요석공주는 당시 30대 초반의 과부였다. 남편을 잃고 홀로 지내며 불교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 역시 원효의 명성을 들어 알고 있었다. 혹시 원효 대사님이신가요? 그렇습니다. 공주님께서는 요석이라고 합니다. 대사님의 법문을 한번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순간 두 사람 사이에 묘한 기류가 흘렀다. 원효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감정을 느꼈다. 해골바가지에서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고 깨달았지만 지금 그의 마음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자주 만나게 되었다. 처음에는 불교 교리에 대한 대화였지만 점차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나누게 되었다. 대사님은 왜 결혼을 하지 않으셨나요? 승려는 계율을 지켜야 하니까요. 하지만 요즘 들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정한 자비가 무엇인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요석공주도 마찬가지였다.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어 외로웠던 그녀에게 원효는 지적이고 따뜻한 동반자였다. 저는 대사님과 대화할 때 마음이 가장 편안합니다. 이것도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인가요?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깊어졌다. 하지만 이는 당시 사회로서는 엄청난 스캔들이었다. 고승이 공주와 사랑에 빠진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다. 원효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한편으로는 승려로서 지켜야 할 계율이 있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솟아오르는 진실한 감정이 있었다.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거지? 해골바가지에서 깨달은 일체유심조는 이런 것이었나? 밤마다 그는 명상했다. 그런데 명상을 할수록 더욱 확신이 섰다. 사랑도 자비의 한 형태가 아닐까? 모든 중생을 사랑하는 것과 한 사람을 깊이 사랑하는 것, 그 본질은 같은 것 아닐까? 그는 기존의 불교관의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부처님도 출가 전에는 결혼하고 아들도 두셨지 않나? 그럼 가정을 이루는 것이 반드시 수행에 방해가 되는 건 아닐 텐데. 혁신적 결단, 파괴 선언. 마침내 원효는 충격적인 결단을 내렸다. 670년 그는 공개적으로 자신의 파괴를 선언했다. 나는 더 이상 계율에 얽매인 승려가 아니다. 나는 소성거사 시어싱 주유슈가 되어 진정한 보살의 길을 걷겠다. 소성거사란 작은 깨달음을 얻은 재가신도라는 뜻이었다. 원효는 스스로를 겸손하게 표현했지만 실제로는 기존 불교의 틀을 완전히 벗어나겠다는 선언이었다. 불교계는 발칵 뒤집혔다. 원효가 미쳤나? 그 훌륭한 스님이 어떻게 공주와 사랑에 빠져서 정신을 잃은 거야. 하지만 원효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에게는 더 큰 그림이 있었다. 계율을 지키는 것만이 수행이 아니다. 때로는 계율을 버리는 것이 더 큰 자비일 수 있다. 요석공주와의 결합. 드디어 원효와 요석공주는 정식으로 결합했다. 이는 신라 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다. 왕족인 공주가 파계승과 함께 살게 된 것이다. 하지만 두 사람은 행복했다. 요석공주는 원효의 깊은 철학과 자유로운 사고의 매력을 느꼈고 원효는 공주의 따뜻함과 지혜에 감동했다. 당신과 함께 있으면 부처님의 자비가 무엇인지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나도 그래요. 공주님을 사랑하면서 비로소 무연대자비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단순한 남녀 간의 정이 아니었다. 그것은 서로의 영성을 더욱 높여주는 신성한 결합이었다. 설총의 탄생과 새로운 깨달음. 671년 두 사람 사이에 아들이 태어났다. 이름은 설총수의 총이었다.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 원효는 또 다른 차원의 깨달음을 경험했다. 이것이구나. 이것이 진정한 자비구나. 아이를 처음 안아본 순간 원효는 눈물을 흘렸다. 그 작고 연약한 생명을 보면서 모든 중생에 대한 사랑이 어떤 것인지 온몸으로 느꼈다. 해골바가지에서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고 깨달았지만 이제야 사랑이 모든 것을 창조한다는 것을 안다. 설총이 태어난 후 원효의 철학은 더욱 풍부해졌다. 이론적 깨달음에서 체험적 깨달음으로, 개인적 해탈에서 관계적 해탈로 발전한 것이다. 무애행의 본격적 실천. 아이가 어느 정도 자란 후 원효는 본격적으로 무애행을 실천하기 시작했다. 그는 거리의 광대처럼 행동하며 사람들에게 불교를 전했다. 나무아 아미타불. 그는 무애가 우아의 끄라는 노래를 만들어 시장 곳곳에서 불렀다. 기존의 어려운 불교 용어 대신 쉬운 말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다. 부처님이 어디 계시나요? 바로 여기, 당신 마음속에 계십니다. 극락이 어디 있나요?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상하게 여겼지만 점차 원효의 진정성을 알아보기 시작했다. 저 스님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와 닿네. 어려운 경전 읽는 것보다 훨씬 이해하기 쉬워. 하지만 기존 불교계의 반발은 거셌다. 특히 엄격한 계율을 중시하는 승려들은 원효를 맹비난했다. 원효는 더 이상 승려가 아니다. 불교를 망치는 자다. 파계승의 말을 어떻게 믿을 수 있는가? 원효는 이런 비난에 대해 담담하게 대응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중생을 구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계율을 지키라는 것은 그 방법 중 하나일 뿐입니다. 만약 계율을 지키는 것이 중생 구제에 방해가 된다면 차라리 계율을 버리는 것이 부처님 뜻에 더 맞지 않을까요? 화쟁 사상의 완성, 파계와 결혼, 그리고 아이를 키우는 경험을 통해 원효의 화쟁 사상은 더욱 완성되었다. 그는 대립하는 모든 것들을 조화시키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다. 출가와 재가, 성과 속, 계율과 자유, 이 모든 것들이 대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하나입니다. 그의 대표작 신문화쟁론에서 그는 이렇게 썼다. 진리는 하나이지만 중생의 근기에 따라 다르게 설해진다. 마치 달은 하나인데 물그릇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것과 같다. 원효의 마지막 깨달음은 이런 것이었다. 모든 대립과 갈등은 마음이 만들어낸 분별이다. 하지만 그 분별마저도 진리를 깨닫는 과정이다. 따라서 아무것도 버릴 것이 없고 아무것도 집착할 것도 없다. 이것이 바로 그의 화쟁사상의 핵심이었다. 모든 것을 부정하지도 긍정하지도 않으면서 동시에 모든 것을 포용하는 중도의 지혜였다. 후세에 미친 영향. 원효가 세상을 떠난 후 그의 사상은 한국 불교의 근간이 되었다. 특히 그의 화쟁사상은 다른 종교와의 대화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 원효 덕분에 한국 불교는 배타적이지 않고 포용적인 성격을 갖게 되었다. 또한 그의 무애행은 후대 승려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다. 상아탑에 갇힌 불교가 아니라 민중과 함께하는 불교의 전통을 만들어낸 것이다. 원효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하다. 진리는 책 속에만 있지 않다. 삶의 모든 순간, 모든 경험 속에 진리가 숨어 있다. 사랑하고, 고통받고, 기뻐하고, 슬퍼하는 모든 것이 수행이다. 계율과 자유, 성과 속, 개인과 사회, 이 모든 대립을 뛰어넘는 것이 진정한 깨달음이다. 해골바가지 하나에서 시작된 원효의 깨달음 여정은 이렇게 완성되었다. 그의 삶 자체가 하나의 큰 깨달음이었고 그 깨달음은 지금도 우리에게 살아있는 지혜로 전해지고 있다. 원효는 증명했다. 진정한 성인이란 세상을 떠나 혼자 해탈하는 자가 아니라 세상 한복판에서 중생과 함께 울고 웃으며 진리를 실현하는 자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스님들의 지혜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거든요. 우리 모두 원효대사처럼 열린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면 좋겠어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